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 들어본 가슴 아픈 이날, 바로 육이오 전쟁의 서막입니다. 당시 적막을 깨는 소리와 함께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위한 북한군의 기습 남침이 시작됐습니다. 당시 소련의 무기와 중국의 인력을 지원받은 북한군은 압도적인 화력을 바탕으로 우리 군을 제압했고 개전 삼 일 만에 수도 서울을 점령했습니다. 이와 함께 육이오 전쟁이 발발할 것을 인지한 유엔 안보리에서는 북한군의 남침을 강하게 규탄하며 미군을 시작으로 연합군의 참전이 시작됐습니다. 당시 이십일 개국이 유엔군으로 조직됐고 맥아더 장군이 대한민국 국군의 지휘권을 갖게 됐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육 일째 되던 날인 칠월 일일, 미국 최초의 참전부대인 스미스 부대가 부산에 상륙해서 경기도까지 올라갔고 오산에서 양측의 군대가 첫 교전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과는 대참패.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드디어 우리 국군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작전명 크로마이트, 인천 상륙작전이라고도 불리는 우리에게는 꽤 익숙한 작전입니다. 인천의 정반대 방향인 동해안에 칠백여 명의 군대를 상륙시키는 장사 상륙작전을 인천 상륙작전과 같은 날 동시에 진행하기로 한 계획인 것이죠. 그렇게 국군과 유엔군은 이 주 만에 수도 서울을 수복하는 데 성공했고 시월에는 최초로 삼팔선을 넘어 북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한반도 전체를 파란 진영으로 물들이려는 시점에 수십만의 중공군이 인해전술을 통해 빠르게 남하했고 우리 국군은 동부와 서부 전선에서 모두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는 또 익숙한 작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영화 국제시장의 한 장면이던 흥남 철수작전입니다. 당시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시행된 만큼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중공군의 공격으로 국군과 유엔군은 삼팔도선 이북에서 철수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일사후퇴라고 합니다. 그 후 수도 서울을 두 달여 만에 재탈환하게 되지만 삼팔도선 기준으로 양국의 싸움이 계속되어 전쟁이 길어졌습니다.
마침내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소련의 스탈린이 사망한 후 길었던 휴전회담은 다시 재조명을 받게 되고 끝내 칠월 이십칠일 한국과 북한 양측 간의 정전협정이 체결되면서 약 삼 년 일 개월 가까이 이뤄진 한국전쟁이 중단됩니다. 당시 한국전쟁으로 인해서 우리는 엄청난 물적, 인적 피해를 겪었고 사상자와 실종자는 물론 수십만의 전쟁고아가 발생했습니다. 숭고한 그들의 희생과 헌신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대한민국, 우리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